한동훈 위원장님, 대통령님도 선거를 치를 때 어떤 전략이나 코드 면에서 의논 나누다 보면 충돌이 안 생길 수가 없는 겁니다. 근데 결과가 좋았으면 이게 자연스럽게 돌아가는데 이 결과가 안 좋으니까 두 분이 이제 이게 뭐라 해야 됩니까? 대통령님이나 한동훈 위원장님이나 두 분 다 참 이게 이제 위치가 괴로워진 거예요. 위원장님 떠나셨잖아요. 떠나고 나서 대통령님이 밥 먹자 그러는데 딱 나가서 밥 먹고 이런 모습들이 진짜 패배에 대한 진정한 반성이 있나? 대통령이 밥 먹으러 온다고 또 바로 쭉 가고 이런 모습조차도 위원장님이 신경 쓰시는 거예요. 차라리 내하고 대통령님이 좀 서로가 같이 지금은 그런 사적인 관계가 중요한 게 아니다. 대통령하고 내하고 친한 게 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국민이 잘 사는 거다 하시더라고요.
맞네. 맞습니다.
그걸 저한테 이야기하셨다니까? 네. 제가 한동훈 위원장님하고 그 둘이서 식사하면서 나눈 이야기를 거짓말을 하겠습니까? 다 이게 지금 다 지금 찍고 있잖아요. 동영상 찍고 다 하고 계시잖아요. 거짓말하면 다 들통나는데요. 그래서 저는 그 진심을 믿는 거예요. 다만 이 이간질 알잖아. 우리 세상에 이간질 뭐 옛날에 조선시대부터 얼마나 이간질 많습니까? 세상에. 우리 세상사 다 그런 것 같습니다. 예.